네, 반갑습니다. 코인승부사 박프로입니다. 오늘 파이코인 한번 살펴볼 예정인데요. 파이코인은 2019년에 만들어진 스마트폰만으로 채굴할 수 있는 최초의 가상화폐죠. mainnet 오픈 정보가 이번에 발표가 됐는데 중후반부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이거는 제일 중요한 정보니까 무조건 후반부까지 꼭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스텔라코인 프로토콜 기반으로 하면서 현재 testnet에 있는 상태인데 24시간마다 휴대폰의 채굴 버튼만 누르고 꺼놔도 채굴이 되는 방식입니다. 추천인 초대까지 하면 채굴 수량이 더 늘어나는 구조인데요. 안전하기도 하고 위조가 불가능한 탈중앙화 코인으로 채굴 시에 대용량의 전기가 필요 없다는 장점이 있죠. 네, 지금 보시는 사진은 각 연도별 파이코인 예상 가격인데요. 일부 전문가들은 파이코인을 추후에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는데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가 계속 확장하고 성장되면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까지 개발이 된다면 최고 98달러까지도 오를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파이 토큰은 현재 매집 구간 안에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매도 압력이 비교적 안정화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파이 오픈 mainnet이 이제 12월 정도에 출시가 될 예정인데 명확하게 공개된 내용이 최근에 발표가 됐죠. 개발자들이 mainnet 출시 전 마무리 단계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Mainnet이 출시가 되면은 네트워크 사용자 수가 증가할 예정이며 이로 인해서 토큰의 수요가 증가할 수 있을 겁니다. 또한 네트워크에서 사용할 수 있는 DApp 수가 증가하면 사용자 수가 증가하면서 마찬가지로 토큰 수요가 증가할 거고요. 이런 건 다시 코인의 가격에 상방 압력을 더할 수가 있겠죠. 더 나아가서 2030년이 되면 사용자 1억 명을 달성하면서 파이코인 신규 유통량이 정점에 도달할 수 있겠고요. 현재까지 개발팀은 채굴 보상이 중단되고 다른 보상 메커니즘이 계속 적용될지에 대해서는 밝혀지지는 않았는데, 만약에 파이 네트워크가 연평균 가상자산 시장 성장률의 절반 정도만 성장을 한다고 해도 2030년에는 최저 35달러, 최고 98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려할 점이 한 가지 있는데 파이 IOU 코인은 이미 후오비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죠. 파이 네트워크는 트위터를 통해서 이러한 상장을 승인한 적이 없고 구매하지 않을 거를 당부를 했었는데 파이코인을 아직 정식으로 구매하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거죠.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31달러쯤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거래소에서 도둑 상장을 해서 현재 출금 및 현금화가 불가능한데 mainnet 출시만 된다면 파이코인 입출금까지 지원되면서 정식적으로 거래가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현재도 파이 생태계 사용자 수가 매우 높기 때문에 언젠가는 업비트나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되면 큰 폭등의 계기가 될 수 있겠죠. 네, 지금이 제일 중요한 내용인데요. 꼭 귀담아 들으시고요. 개발자 니콜라스가 최근에 mainnet과 KYC에 대한 답변을 했는데요. 지금 6천만이 채굴을 하고 있고 올해 12월 말에 mainnet 오픈 상장한다고 니콜라스 개발자가 공식 인터뷰했습니다. 참고로 7월에서 9월까지 3개월 동안 KYC 인증과 migration은 12월까지 완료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까지 채굴한 파이코인의 소유권을 박탈한다고 공지가 나왔고요. 그동안에 오픈 mainnet은 언제 된다는 의견들은 이제 일부 유튜버나 블로그, SNS를 통해서 정해진 개인들의 의견이고요. 공식 파이코어 팀에서는 언급이 없었는데 작년 12월부터 코어 팀에서도 오픈 mainnet에 대해서 첫 언급하고 그 이후에도 24년도에 공지 통해서 mainnet에 대해 언급을 했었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피셜입니다. 올해 3분기나 4분기 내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파이코인 KYC 인증 절차 아직 못하신 분들은 이번 달 말까지 완료 안 하시면 보유 중인 파이코인 수량 전부 다 삭제됩니다. 세계적으로 KYC 인증 트래픽이 많아지면은 서버 과부하로 인해서 순번이 많이 밀릴 수 있는데요. migration 인증 또한 코인 보유자분들이 헷갈리시는 부분이 많아서 꽤나 번거로울 수 있는데 010-9636-3122번으로 시그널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KYC 인증 그리고 migration까지 하루 만에 같이 진행 도와드릴 거고요. 12월에 mainnet 오픈 후에 거래소 상장까지 되면 저희 채널에서 무료로 목표가 완벽하게 제시해드릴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 같이 매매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이제 곧 mainnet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나중에 5배, 10배까지 갈 수 있는 코인이니까요. 평소에 업무 때문에 바쁘신 분들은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빠르게 하루 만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문자로 시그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